손흥민 선수가 시즌 첫 골을 넣고 지었던 묘한 표정, 굉장히 많은 분들이 감정이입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어, 그리고 최근에 손흥민 선수 선발 내리자는 질문에 리오 퍼디난드가 했던 얘기 다들 기억하시죠? 아니나 다를까 오늘 경기 끝나고는 의기양양하게 이런 트윗을 올렸어요. <laughs> 네. 누가 내가 손흥민에 대해서 했던 얘기 좀 찾아봐 이렇게 그러더니 자기가 찾아서 이런 기사 제목도 퍼서 올렸더라고요. 얼마나 기분이 좋고 본인이 뿌듯하면 저렇겠습니까? 충격적으로 선발에 제외됐던 손흥민 선수가 후반에 투입이 되어서 짧은 시간에 해트트릭을 달성을 했습니다. 본인의 건재를 과시했고요. 그 과정이 너무도 감동적이었기 때문에 정말 밤을 샌, 그리고 선발 라인업에 손흥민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응원과 어떤 희망의 마음을 갖고 시청을 했던 정말 많은 국내 축구팬들, 손흥민 선수를 응원하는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줬던 경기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팀 동료들도 생각이 크게 다르지 않았던 것 같아요. 손흥민 선수가 골을 넣었을 때 와서 안아주던 케인부터 또 모든, 특히 이 첫 골 장면에서 정말 모든 선수들이 다 와서 손흥민 선수의 마음고생을 이해해주고 막 다독여줬는데, 특히 이날 페리시치 선수가 이날 손흥민 선수가 뭐 좋은 선수인데 전술적으로 좀 안 맞아가지고 우리가 참 걱정이 많지 않습니까? 이날 손흥민 선수가 들어오기 전에 미리 로얄하고 교체가 돼서 나가 있었어요, 벤치에. 근데 <laughs> 손흥민 선수 골 넣으니까 이 친구 흥분해가지고 뛰쳐나와서 손흥민 선수 필드 안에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다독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옐로카드를 또 받았어요. 어, 교체된 선수가 그라운드에 다시 침입을 한 거기 때문에, 난입을 한 거기 때문에, 아무튼 그만큼 팀 동료들 모두의, 모두의 사랑을 받고 또 팀 동료들 모두가 손흥민 선수가 그동안 얼마나 마음고생이 컸는지 이거를 좀 위로해준 이 풍경 자체도 상당히 인상적인 현지 반응이 아니었을까 싶어서 이렇게 또 소개를 해드립니다. 자, 손흥민 선수 주요 스탯 한번 살펴보고 갈게요. 손흥민 선수 어, 후반전에 투입이 돼서 삼십일 분 뛰었습니다. 볼터치 열일곱 번 했고요. 그 중에 슈팅 네 번, 이게 모두 유효 슈팅이었고 그 중에 세 골이 나왔습니다. 패스를 일곱 번에서 네 번밖에 성공을 못 시켰다 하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 골을 넣었으니까 정말 엄청난 집중력, 결정력이 아닌가. 어, 경합 상황에서도 세 번 붙어서 두 번 승리를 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그리고 재밌는 통계가 또 있는데요. 여기 지금 네, 이 통계 업체에서 올린 영상인데 오피티에이에서 손흥민은 우리가 프리미어리그 개별 경기 패스 통계를 내기 시작한 이천삼 이천사 시즌 이후에 한 경기에서 패스를 네 개도 성공을 못 시키고도 세 골을 넣은 첫 번째 선수다. 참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어, 좀 흥미로운 기록들을 많이 세우고 있는 손흥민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패스라는 게 사실 패스가 없이 골을 넣을 수도 있는 거긴 하죠. 본인이 받아가지고 바로 골을 넣으면 되는 거니까. 아, 그만큼 이날 경기에서는 이 통계가 말하는 건 뭐냐면, 손흥민 선수가 이날 이제 투입이 돼서 어, 첫 골을 넣는 과정도 그랬지. 그러니까 패스할 수 있는 기회가 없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은 상당히 좀 이타적인, 어떻게 보면 좀 자신 없다는 얘기까지 들을 정도의 좀 그런 볼을 좀 미루는 모습도 솔직히 좀 있었던 순간들이 있었는데, 이 경기는 나오면서부터 제가 볼 때는 벤치에 앉아서 완전 원기옥을 모아서 나온 것 같아요. 무조건 본인이 골을 넣겠다, 슈팅을 때리겠다, 이런 마음이 우리가 볼 때도 느껴지는 그런 경기 운영을 했고, 결국 이렇게 또, 어, 해트트릭 달성하는, 어, 그렇게 많은 볼 터치가 없이, 어, 인상적인 경기를 치렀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손흥민 선수는 통산 세 번째 해트트릭, 프리미어리그 통산 세 번째 해트트릭을 기록을 하게 됐고요. 이게 크리스티아노 날강두하고 동률이랍니다. 굉장히 좀 우리가 저 하늘에 있는 좀 별 같은 선수였는데 그 호날두와도 프리미어리그 해트트릭 기록이 똑같은, 정말 이제 손흥민 선수도 하늘의 별이죠. 아, 정말 수많은 별, 그, 어, 아주 뭐 많은 별 중에 하나라는 게 아니라 정말 <laughs> 가장 환하게 빛나는 슈퍼스타로서 이런 기록도 우리가 또 확인할 수가 있다는 거. 자, 현지 평점 보겠습니다. 먼저 에이아이 평점 살짝 좀 보고 가면 포트몹 평점 구 점 육 점이에요. 이 통계만 가지고 정말 삼십 분밖에 안 뛴 선수인데 구 점 육 점이 나올 정도의 압도적인 기여를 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다섯 개 매체 평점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먼저 이제, 어, 전체 평점 모아놓은 건데 보시면은 다 구 점 이상입니다. 네, 스카이 스포츠, 이브닝 스탠다드, 구영민 이렇게 구 점 줬고요. 풋볼 런던이 십 점을 줬고, 비비씨에서는, 어, 구 점 사 점. 이거 팬평점인데, 야, 비비씨 팬점, 팬, 팬평점이 구 점 없는 거 좀 흔치 않은데 어마어마하게 높은 점수를 좀 받았고요. 어, 스카이 스포츠 같은 경우에 이제 평가는 없이 평점만 이제 매기잖아요. 엠오엠, 뭐 당연하죠. 뭐 최고 평점 받았으니까. 재밌는 게 이, 이 시합에서는 손흥민 선수를 제외하면 대부분의 선수들의 평점이 굉장히 다양하게 주어지고 있습니다. 해리케인 같은 경우 보면 스카이 스포츠하고 풋볼 런던은 팔 점을 줬는데 구영민은 오 점을 줬고 이브닝 스탠다드도 칠 점밖에 안 줬고, 가장 평점이 낮은 선수는 산체스. 어, 좀 그 페널티킥 준 것도 있고 전체적으로 좀 불안했기 때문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히샬리송입니다. 어, 이게 히샬리송한테 좀 미안한데 그만큼 이제 선발로 나온다는 게 그렇게 쉽지만은 않다는 거를, 네, 좀 어떻게 보면 히샬리송 같은 경우에 좀 명확하게 보여준 경기가 아니었나. 페리시치는 이제 오른쪽 그 윙백으로 출전했는데 어, 다시 이제 후반전에 왼쪽으로 바, 바뀌긴 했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 평점이 제 생각보다 높게 나온 것 같아요. 어, 각 매체에서 손흥민 선수 평점 어떻게 줬는지 평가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풋볼 런던, 네. 어, 골드 기자 십 점 줬고요. 네, 팀의 네 번째, 그러니까 그냥 설명이에요. 다 그냥 이게 막 그냥 그 묘사를 하는 것만으로도 이게 참 호평이니까. 팀의 네 번째 골을 넣기 위한 투입으로 굉장히 적절했다. 어, 벤탄쿠르의 패스를 받아 질주한 뒤에 멋진 슈팅을 오른쪽 top 코너에 꽂아 넣으면서 시즌 첫 골 계좌를 텄다.
경기장 전체에 엄청난 환호가 번쩍였다. 그러니까 손흥민의 골을 정말 토트넘 팬 모두가 기다렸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리고 그에 걸맞게 손흥민 선수가 또 막 너무 이렇게 또 수선 떨지 않고 정말 아주 우아하게 첫 골의 어떤 그 감흥을 느끼는 모습. 물론 이날 그 여황 추모의 분위기가 있었기 때문에 약간 그런 묵념 느낌이 난다라고 얘기하신 분도 있는데 모르겠어요. 저는 그것보다는 손흥민 선수가 그동안의 마음의 짐을 내려놓는 과정이 아니었나, 그 세레머니 자체가 그렇게 개인적으로는 해석을 좀 해봤습니다. 자, 더 그 뒤로는 더 나아질 일만 남았던 시합이다. 왼발로 멋지게 감아찬 두 번째 골, 그리고 호이비에르 패스를 받아서 넣은 해트트릭. 그 해트트릭 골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브이에이아르을 좀 거쳤잖아요. 근데 경기 끝나고 손흥민 선수 인터뷰한 거 보니까 내가 그 라인을 보고 들어갔기 때문에 나는 브이에이아르 뭐 결과 나오기 전부터 이거 골이라는 거 알고 있었다, 이렇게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자, 그리고 로드리고 벤탄쿠르에게 구 점을 줬기 때문에 이건 좀 제가 언급을 하고 가겠습니다. 이날 후반전은 솔직히 벤탄쿠르가 씹어 먹었습니다. 예, 벤탄쿠르가 그 은디디 공 뺏어가지고 토트넘 개-, 개인 본인의 데뷔골을 넣었던 그 장면이 굉장히 핵심적이었고요. 전반전에 많이 부진했었는데 후반전에 뭐 손흥민 골도 나중에 도왔습니다만 아주 후반전에 분위기가 토트넘 쪽으로 넘어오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던 벤탄쿠르의 활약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삼 오 이로 그 뒤에 바꿨잖아요. 어, 선수 교체를 하면 클루셉스키를 빼고 그 비수마를 투입을 하면서, 물론 비수마 활약 자체가 크진 않았습니다만 미드필드를 두텁게 하면서 어느 정도 방어 전선을 세운 것이 상당히 토트넘이 손흥민과 케인 투톱으로 갔을 때 성과가 났던 그런 결정적인 전술 변화 중에 하나였습니다. 다음은 구영민 보겠습니다. 자, 구영민은 역시 평점이 굉장히 좀 들쭉날쭉한데 이번 경기에서는 손흥민 선수에게 구 점, 최고점 줬고요. 프리미어리그 역사에서 이토록 강렬했던 교체 선수는 거의 없었다. 하, 역시 구영민이 멘트가 좋아. 그것도 골 가뭄의 부담을 이렇게 캐리해버리는 교체 선수라니, 이런 식의 굉장히 좀 멋진 평가를 내려줬습니다. 정말 짧은 시간이었고 또 그동안의 마음의 짐, 게다가 선발에 제외된 어떤 수모라면 수모일 수 있는 그런 상황들, 이거를 정말 실력으로 본인이 완벽하게 날려버렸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의 어떤 가치, 어떤 존재감, 그게 더 빛났던 경기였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브닝 스탠다드 평가를 보면, 어, 이브닝 스탠다드 이게 킬패트릭 기자가 아니에요. 이번에 킬패트릭 기자가 아니라 다른 기자가 한 겁니다. 손흥민 선수에게 구 점을 줬고요. 손흥민이 후반 이십팔 분 놀라운 드리블에 이은 오른발 강슛으로 콘테 감독에게 자신의 가치를 상기시켰다. 어, 레스터 수비수 저스틴과 파에스를 경악하게 만든 감아차기 골은 이날 가장 큰 환호를 만들어냈다. 자, 그 뒤 대한민국 슈퍼스타는 자신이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무엇인지를 세상에 되새겨주는 이십 미터 왼발 감아차기 골. 하, 이 참 골이 정말 대단해요. 그러니까 손흥민이 왜 손흥민이고 왜 골든부트인지를 보여주는 그런 경기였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에 오프사이드 트랩을 깨고 니어 포스트 쪽으로 넣은 골로 십사 분 만에 해트트릭을 달성했다. 이게 이제 기록상으로 십삼 분 간인데, 네, 십사 분이라고 표현한 매체들도 좀 있더라고요. 뭐 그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니니까. 자, 아무튼 이렇게 모든 매체들의 환호를 받은 정말 삼십 분이라는 짧은 출전 시간이었지만 정말 길이 길이 기억될 그런 정말 명승부, 명경기였고요.
아, 참 A매치 이제 소집이 되잖아요. 곧바로 이 경기 끝나고 나서 참 마음이 무거운 채로 올 수도 있었던 캡틴 손인데 정말 홀가분하게 모두의 박수갈채, 동료들이 어, 환호를 받으면서 경기 끝나고 보니까 막 호이비에르도 올리고 뭐 히샬리송도 올리고 축하 트윗, 뭐 케인도 그 비비씨 멘트 따라가지고 절대 의심하지 말라 이렇게 올렸던데, 아무튼 이런 굉장히 좋은 분위기 속에서 또 한국에 올 수 있게 돼서 어, 손흥민 선수에게 축하 인사를 또 전하고 싶네요. 자, 현지 반응 간단하게 좀 알아봤고요. 네, 또 다른 영상으로 <laughs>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꼴빠.